뛰어나고 싶으면. 뛰어난 사람은 창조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며 역경에 굴하지 않고 역경을 이겨내는 인내심이 강한 사람이다. 뛰어난 사람은 미래지향적인 사람이며 존경받는 리더의 성품을 지닌 사람이다. 뛰어난 사람이 되고 싶다면 다음의 열 가지를 실천하라. 첫째, 뛰어나고 싶으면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해야 한다. 둘째, 뛰어나고 싶으면 고도의 집중력으로 한 곳에 온 힘을 모아야 한다. 이것이 아니면 나는 살아남을 길이 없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해야 한다. 여러 가지를 다 잘하는 것은 몇몇 아주 능력 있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불가능하다. 적어도 삼 년에서 십 년 동안 오직 하나에 집중해야 한다. 셋째, 뛰어나고 싶으면 반복하고 또 반복해야 한다. 뇌의 신비 중의 하나는 반복하고 또 반복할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이다. 뇌의 유연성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한결같이 같은 것을 반복할 때 뇌의 변화가 가장 크게 일어난다고 강조하고 있다. 기도나 명상을 하거나 운동을 하더라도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해야 한다. 넷째, 뛰어나고 싶으면 굳은 각오가 있어야 한다. 목표를 실천하는 데 있어 반드시 고비가 있다. 그러므로 어떠한 위기가 온다고 해도 극복할 것이며 아무런 성과가 없는 무료함이 지속된다고 해도 끝까지 참고 견디겠다는 굳은 각오가 있어야 한다. 다섯째, 뛰어나고 싶으면 머리가 부족해서 못한다는 생각은 버려야 한다. 의욕과 열정은 뇌의 용량이 크고 작음, 머리가 좋고 나쁨의 문제를 뛰어넘는다.
보통 똑똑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은 사실 매우 머리가 좋은 몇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강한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다. 여섯째, 뛰어나고 싶으면 한 가지 마음을 가져야 한다. 마음의 표층에는 내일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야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마음의 깊은 곳에서는 아니야, 여섯 시 반 정도는 괜찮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일곱째, 뛰어나고 싶으면 내적인 힘을 키워야 한다. 내적인 힘이란 흔들리지 않는 주관을 의미한다. 내적 힘을 키우려면 시시각각 들어오는 산만한 정보를 차단해야 한다. 그런 상태에서 나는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자주 해야 내적 힘이 마음속에 강하게 자리 잡는다. 여덟째, 뛰어나고 싶으면 꼭 운동을 해야 한다. 당신의 뇌를, 특히 앞쪽 뇌를 보호하고 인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한다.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우울해지지 않는다. 강한 의지를 가질 수 있다. 운동을 통해 깨끗한 혈관을 유지할 수 있다. 깨끗한 뇌혈관은 당신의 뇌세포에 풍부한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해준다. 아홉째, 뛰어나고 싶으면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항상 나를 지켜주고 있음을 확신해야 한다. 그러면 마음이 저절로 평안해진다. 세상과 사람을 상대로 살면 불안할 수밖에 없다. 마음이 평안한 사람만이 꾸준히 창조적인 일을 할 수 있다. 열째, 뛰어나고 싶으면 진리란 무엇인가? 나는 뭘 하려 하는가? 하는 질문을 자주 던져야 한다.